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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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안녕, 또동티비의 또동입니다. 와, 와, 와. 오늘은 이 궁금 토이 어, 어쨌든 박스를 어, 또 꺼내볼 건데요. 네, 일단 여자 거예요. 남자 거는 없어요.
이거 읽을 수 있지 않아요?
어, 토이는 알겠지만 럭키 박스.
럭키. 맞아.
자, 일단은 뜯어보기 전에 어, 혹시나 갑자기 전화나 문자 그런 게 와서 어, 끊길 상황이 있으니까 네, 그런 거가 갑자기 나온다면 이 편에서 어, 이 편도 꼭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아주 죄송해요. 어쨌든 이 테이프 좀 뜯어주실래요? 차경님.
혹시 가위가 있으면 좀 더 쉬울 것.
와우! 차경님 완전 힘이 세시네요. 근데 이거 럭키박스는 운에 따라서 다른데요. 좋은 게 나올 수도 있고 안 좋은 게 나올... 잠시만요. 잠시만요. 저기요, 저기요! 인형이 나왔어요.
우와, 이거 어, 에, 이
우와! 우와!
어떤 랜드, 우와, 구천구백 원에 샀는데 이렇게, 이렇게 크고 예쁜 인형이 나왔군요.
그 다음은
또 있어! 대박!
우와, 보세요. 신기하시죠?
와우!
그 다음은 짠!
이럴 수가. 이건 뭐예요? 버블버블 먹는 건가요?
먹는 초콜릿 만들기고요.
와, 진짜.
초콜릿 만들기고 요거 이거 구천구백 원 주고 샀거든요.
우와, 휘핑크림까지.
이거 목욕할 때 이거 하는 거고, 이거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인형이에요.
뭐야 이거. 클렌저. 와우.
와우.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너무 마음에 들어요. 맞지요?
네, 일단 한번 개봉을 해볼게요.
와우.
일단 요 인형만 개봉을 한번 해볼게요.
네.
얼마나 귀여울까요? 여기 보시면 노래하는 하프의 친구들인데, 와, 이거 다음에 진짜 이거 제가 생각하는 것보다 그냥 뭐 여러분 킨더조이 같은 거 아시죠? 아시죠?
네, 네.
그런 거, 그런 간식 같은 것밖에 없이, 간식이랑 뭐 그냥 간단한 선물이 있을 줄 알았는데, 근데 제가 생각하는 거랑 너무 다른 너무 좋은 선물이 나와가지고 이건 완전 짱짱 선물.
그러니까. 이거 여기 십일월 일일까지 내일까지 하는데 너무 마음에 드는 게 나왔어요.
네.
근데 다 박스마다 다 선물이 달라서 조그만 거 나온 경우도 있는데 되게 운이 좋나 봐요.
자, 제가 있죠. 맨, 거의 맨 위에 걸 샀거든요.
네.
꼬리를 누르시면 이게 소리가 나는데요.
우와.
어, 음.
난다 난다. 난다 난다. <laughs> 이 소리가 나는.
<laughs> 소리가 나긴 나네요.
네, 이, 이 진짜 사운드예요.
<laughs>
이거 사운드. 얘 사운드예요.
음. 음. 진짜 물범의 소린가 봐요. 물범이 이렇게.
감상하시죠?
아, 아, 아. 어, 이거는 뭘, 뭐람? 이건 초콜릿을, 음, 틀이 들어있나?
이거 있죠. 요거랑 좀 비슷해요. 요,
음, 초콜릿을 사서 할 수 있는 거네요. 초콜릿 케이스에 넣어서 흔들어서.
요 인형이랑도 좀 비슷하고요. 요 인형 꼬리를 누르면 음악은 안 나요.
음. 음.
하지만 요 인형, 요 인형 소리 나요.
<laughs> 와우. 이거는 케이스만 들었나봐요. 초콜릿은 따로 사서 녹이는 거고, 안에 선물 상자도 포장해서 누군가에 선물을 주는 건가 보네요.
네, 어쨌든 이제 마무리 해볼까요?
음. 네.
네, 이 비밀 박스 너무 좋았고요.
네.
자, 어, 어쨌든 다음에 또, 네, 행운의 럭키박스 너무 재밌었죠?
럭키 박스. 행운의. 네.
네. 자, 여러분!
네.
오늘 영상 재밌었나요?
네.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네. 줄이 엄청 길었다는 거. 빠이빠이.
눌러주세요. 여러분 구독!